안녕하세요. 다육이 시간입니다. 제가 키핑장에 일주일 만에 왔습니다. 중간에 휴일이 두 번 들어있기는 했는데요. 하루는 미용실 다녀오고 볼일 보느라고 키핑장에 나올 시간이 없었고, 또 하루는 친구들 만나고 모임하느냐고 나오지 못하다가 일주일 만에 나왔거든요. 일주일 만에 왔는데도 우리 아이들 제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 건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제 분갈이 몇 개 하고 물 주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이들 하나하나 둘러보다가 제가 얼마 전에 구매했던 요 멕시코자이언트 이쁜 아이 보고 있는데, 요 밑에 요거하고 요 두 잎장이 물이 찼어요. 어차피 분갈이도 해줘야 되기는 했는데 걱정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가 물이 차서 혹시 균이 들어간 건 아닌지 분갈이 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렇게 백분 있는 아이들이 가끔 잎장에 물이 차더라고요. 멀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물이 차면서 한번 썩어서 버린 적이, 균이 차서 버린 적이 있거든요. 목대가 이상이 없는지 한번 먼저 볼게요. 일단 물 찬 잎장은 떼어주고요. 특별하게 이상이 있어 보이지는 않은데요. 원래 이 아이가 그런 건지 어쩐 건지는 제가 일단 오늘은 분갈이 하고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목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뿌리는 끝에 쪽은 이렇게 뚝뚝 끊어지긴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살균제 좀 뿌려주고요. 멀로 집에 있는 멀로 아이 잎장에 물 찼을 때 제가 요 살균제 지속적으로 뿌려줘서 건강하게 낳은 아이가 있거든요. 이렇게 뿌려주고 분갈이 해주고, 요 잎장 끝에가 물이 닿지 않게 마사 충분히 올려줘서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요 토분에다가 심어줄게요. 잠시만요. 마사 깔아주고요. 좀 화분이 큰 듯 하기는 한데 이 아이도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라고 하니까 넉넉하게 심어주겠습니다. 제가 마음이 급했나 봅니다. 흙도 준비 안 해놓고 일단 이 아이 먼저 털었네요. 아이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옆에 있던 화분 떨어뜨리고. 요 백분감 있는 아이들은 분갈이 할 때 저희가 이렇게 손으로 잡잖아요. 제가 손으로 잡으면 그 잡은 부위마다 표시가 나게끔 백분이 지어져서 되게 엄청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오늘 키핑장 오면서 밖을 내다보니까 도로가에 개나리꽃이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불과 며칠 사이에 꽃이 많이 폈습니다. 그만큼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는 거겠죠. 올봄에는 참 비도 많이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휴일이라 밖으로 놀러 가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요. 날씨가 좋아서 참 다행이네요.
원래는 저도 딸이 놀러 가자고 했는데 오늘은 조금 시간상으로 애매해서 다음에 벚꽃 4월달 되면 벚꽃 구경 가려고요. 그때는 딸하고 예쁜 벚꽃 보러 가야 되겠습니다. 역시 봄은 뭐니 뭐니 해도 꽃 구경이 제일이잖아요. 벌써 이제 개나리 피고 목련도 피어 있더라고요. 하얀 목련 예쁘게 피는, 어떻게 보면 진짜 1년 중 만물이 기지개를 펴는 봄이 싱그럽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왜 그렇잖아요. 겨우내 추워서 두꺼운 입고 다니다가 두꺼운 외투나 패딩 벗어던지면 몸이 그렇게 가볍잖아요. 그래서 봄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무거운 <laughs> 옷을 집어 던질 수 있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다닐 수 있으니까 내 몸이 일단 가벼워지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요. 봄 되면 자꾸 밖으로 나가고 싶어지고 그러니까요. 살균제 듬뿍 뿌려줬으니까 더 이상 잎장 무르지 않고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삐뚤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직은 제가 프로가 아니어서 그런지 심다 보면은 약간 한쪽으로 자꾸 치우쳐지더라고요. 지금도 약간 이쪽으로 치우친 듯한 감이 있긴 한데 일단 끝났습니다. 돌이킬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이쁘다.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 너무 예쁜 멕시코 로즈, 아, 멕시코 로즈 아니죠. 멕시코 자이언트 분갈이 끝났습니다. 잎장 더 이상 무르지 않고 튼튼하게 자라길 바라면서요. 예쁘고 아름답고 우아한 멕시코 자이언트 분갈이 끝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